얼마 전 윤석열 대통령은 주 69시간까지 일하도록 하는 노동시간 개편안에 대해서 60시간 이상은 무리라고 말한 바 있습니다. 그런데 오늘 대통령실은 주 60시간 이상이 될 수도 있다며 또 다른 얘기를 했습니다. 노동시간 유연화에 대한 반발 여론이 커지는 가운데 정책 혼선만 더 부추긴다는 지적이 나옵니다. 강희연 기자입니다.
주 69시간까지 일하도록 한 노동시간 개편안을 놓고 여론이 악화되자 대통령실은 매주 69시간 일하는 게 아니고 급격한 장시간 노동을 할 가능성은 낮다며 재차 설명에 나섰습니다. 월로 따지면 현행 주 52시간제의 노동시간 총량에서 변함이 없고 분기나 반기로 가면 오히려 노동시간이 줄어든다는 겁니다. 그런데 이 과정에서 나온 설명이 또 다른 혼란을 낳고 있습니다. 앞서 윤 대통령은 사실상 주 60시간을 상한선으로 제시했습니다.
대통령께서는 연장 근로를 하더라도 주 60시간 이상은 무리라는 인식을 가지고 있습니다. 적절한 상한 캡을 씌우지 않은 것에 대해 유감으로 여기고.
하지만 대통령실은 오늘 주 60시간 이상도 될 수 있다고 설명했습니다. 대통령실 고위 관계자는 60시간이란 숫자는 대통령의 개인적 생각이라며 국민 의견을 수렴하면 주 60시간 이상이 될 수도 있다고 밝혔습니다. 폭넓게 여론을 듣겠다는 취지였지만 부처는 물론 대통령실 내부에서도 정책 혼선이 빚어지고 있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. JTBC 강희연입니다.